안녕하세요, 골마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인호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제가 여태까지 골프를 치면서 어, 지금까지 이제 비거리를 늘릴 수 있었던 어, 그런 비거리 시리즈 이 탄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굉장히 연습 방법은 간단하고, 제가 조금 어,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올라갈 때까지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중학교 때까지 비거리가 진짜 많이 안 났었어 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진짜 비거리가 안 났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아버지랑 이제 프로님이랑 <laughs> 굉장히 이제 저 비거리 늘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그 중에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알짜배기들만 여러분들이 소개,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주의사항이 뭐냐, 어, 신발이 조금 망가질 수도 있다. 네, 사실상 저는, 저는 진짜 사실 신발이 많이 망가졌거든요. 그때 신발이 망가졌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한번 끝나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연습 방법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골프 쳤, 골프가 있어서 비거리가 있어서 어, 당연히 이 체중 이동이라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러니까 비거리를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이제 어, 오른쪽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디뎌주는 힘이 굉장히 힘 안 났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은 주니어 때 약간 좀 제 기억으로는 백스윙 올라가서 약간 이런 식으로 체중 이동을 못하고 저쪽으로 보내는 힘이 부족하고 약간 어, 뒤로 좀 제껴지는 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맨날. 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어, 힘이 많이 빠졌었다고 많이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이거를 제가 고치려고 어떤 노력을 했었냐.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스텝 스윙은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스텝 스윙을 하진 않고요, 그냥 빈 스윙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약간 좀 투수가 이렇게 어, 마운드에 올라가서 대고 올라가서 딛고, 이걸 연습하려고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실제로 어, 야구공은 아니지만 골프공이나 골프공이나 어, 이런 캐치볼, 테니스공으로 전지훈련 같은 데 가면은 공을 굉장히 많이 던졌습니다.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골프채로도 좀 체중 이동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우리 프로님이랑 연구 끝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뭐 이런 에스엔에스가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이런 체중 이동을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게, 어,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가 되어 있지만, 제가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쯤에는 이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어, 거의 한 이십 년 전이니까 이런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프로님이랑 어떻게 하면은 비거리가 나갈까 이런 고민 끝에 저희가 이제 다 찾아낸 거고, 진짜 알짜배기로 연습 많이 했는데, 어, 저는 제가 했던 연습 방법을 그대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는요, 우리 연습장이가, 우리 연습장이, 우리 회원님, 우리 프로님 연습장이, 어, 실내 연습장인데 그냥 이렇게 엄청 긴 연습장이었거든요. 이렇게 쭉, 그러니까 한 타석이 한 스무 개 정도 쫙 서 있는, 이쪽 끝부터 저쪽 끝까지 한, 한 삼십 미터는 돼요. 이십 미터, 아, 삼십 미터까지는 안 되겠다. 한 이십 미터, 내 초등학교 때 기억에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이십 미터를, 어우씨, 신발 다 박살났어요. <laughs> 맨날 밑창 다 떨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밑창이 다 날라갔던 적이, 나, 날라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맨날 왔다 갔다 했어요. 다행히 제가 연습할 때 사람이 없을 때 당연히 했겠죠. 그리고 사람이 있었을 때도 한 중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좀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이걸로 해가지고 저는 체중 이동을 굉장히 좀 많이, 어, 했었고, 어, 이로 인해 제가 비거리가 굉장히 많이 늘었던 기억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끝내기 아쉬우니까 제가 제 샷을 한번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laughs> 음, 드로우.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페이더인데 드로우가 낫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비거리를 내실 수 있으니까, 어, 타석에 있을 때는 뭐 제가 하는 연습 방법처럼 이렇게 많이 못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자리에서 물러났다가 스윙하는, 물러나지도 않으셔도 돼요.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빈스윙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어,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께 소개시켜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